육 일 지방선거에 임하는 자치단체장 후보를 만나보는 인터뷰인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시간으로 전옥균 무소속 천안시장 후보를 만나보겠습니다. 전 후보는 천안형 내일 배움카드로 취약계층의 취업교육을 지원하고 성환 종축장을 국가정원으로 만들어 전 국민에게 사랑받는 천안을 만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김선욱 기자입니다.
전옥균 후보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도 반갑습니다.
이제 네, 어, 선거가 이제 며칠 남지 않았어요.
네.
아, 우리 시민들이 궁금해하시는 여러 가지 사안 중에 몇 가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우선 천안시가 아, 도시의 품격에 비해서 문화적인 요소가 아직은 부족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네, 맞아요.
품격 있는 문화도시를 만들기 위한 방안은 무엇이 있을까요?
네. 제가 생각하는 문제점은 그 문화예술과 생활이 너무 떨어져 있어요.
예,
그래서 저는 이 문화예술을 저희 생활 속으로 끌어들이겠습니다. 저희 천안시에 있는 많은 그 문화예술인들의 작품들을 저희 골목과 도로와 집 주변으로 전시를 하고, 그 전시를 통해서 예술인들은 또 임대 수익을 얻고, 이렇게 문화와 예술이 생활 속에 어우러지는 곳으로 만들겠습니다.
예,
특별히 또 저희 천안에는 제가 갖고 있는 그 종축장 국가정원, 그 안에 그 천안시의 그 문화예술인들이 공연하고 전사, 전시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만들어서 전 국민을 상대로 이 문화예술의 품격을 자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아, 두 번째로는 우리 천안이 도시가 굉장히 급격하게 팽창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와중에 우리 농촌 지역은 살짝 밀려 있다라는 불만 소리도 좀 나오거든요. 농촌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안 무엇이 있을까요?
네, 전 국민이 다 아시겠지만 일 차 산업의 경쟁력이 지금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 차 산업이 아니라 육 차 산업, 농업과 서비스업을 접목한 육 차 산업을 육성해서 전국에서 가장 부자인 농촌을 만들어내겠습니다. 특별히 또 우리 성안 종축장 국가정원, 여기는 농업인들과 예술인, 자영업자들, 천안 시민들이 운영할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예,
그 공간을 통해서 전 국민을 상대로 육 차 산업을 마음껏 육성을 해내겠습니다.
예. 어, 종축장을 통해서 농민들이 생산한 물품을 소비자 함께 공유하고 또 사-, 관광자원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말씀해 주셨고요.
네, 관광자원으로도 사용하고, 네, 예,
아, 특히 우리 천안은 전국적으로 실업률이 가장 낮은 도시이기도 하거든요. 또 일자리가 많은 도시이기도 합니다만, 어, 중장년층, 취약계층, 그리고 경력 단절 여성과 같은 분들에 대한 교육이 좀 원활히 이루어져야 또 취업도 가능할 것 같은데 이분들을 위한 어떤 재교육 대-, 대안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맞아요. 지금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는 그 내일 배움 카드라는 게 있어요.
예,
내가 새로운 직장을 얻고 싶어서 새로운 것을 배워, 배울 때, 아, 그 지원을 받는 제도인데, 이게 제한이 너무 많아요. 저도 해봤지만 제가 하고 싶은 걸 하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것을 보완한 천안형 내일 배움 카드를 만들어서 정말 내가 원하는 교육을 받고 내가 원하는 새로운 직장을 얻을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어, 우리 천안과 아산은 서로 붙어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공동 발전을 해오고 있는데 두 도시가 더 발전을 하려면 상호 상생 관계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음, 맞아요.
어떻게 해야 서로 상생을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것은 일단은 천안 아산 시민들이 불편하지 않아야 돼요. 이 대중교통이 분리돼 있다 보니까 너무 불편하고, 또 심지어는 그 천안 아산 택시에 대해서 그 통합을 하려고 했다가 무산된 경우가 있어요.
예. 예.
천안시가 너무 욕심을 부렸죠. 그래서 저는 통 크게 양보를 해서라도 이것을 통합을 해서 천안 아산 시민들이 편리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하나의 생활권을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교통을 통한 두 도시가 하나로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는 취지이시고요.
네.
어, 마지막으로 우리 어, 전옥균 후보께서 생각하시는 우리 천안시의 미래 청사진은 무엇입니까?
제가 꿈꾸는 천안은요, 어, 전국에 있는 아이들이 어, 주말에 성환 종축장 국가정원으로 놀러 와가지고 풀밭에서 마음껏 뛰놀 수 있고, 또 친구들의, 친구들하고도 야, 우리 천안 독립군열차 타러 가자, 너무 재밌대, 이렇게 전 국민에게 사랑을 받는 천안을 만들고 싶습니다.
네.
그 안에서 저희 천안 자영업자, 농업인들, 그리고 예술인들이 마음껏 끼를 발산하고 전 국민에게 이 아름다운 추억을 선사할 수 있는 그런 천안을 원해요.
예. 어, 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성환 종축장에다가 대통령, 국민의힘, 민주당, 정의당, 시장, 도지사 모두가 여기에다 공장을 만들려고 합니다. 이거는 시민들이 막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천안의 미래를 대통령이 결정해야 합니까? 천안시장이 결정해야 하나요? 천안 시민이 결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 공약이지만 이 종축장 문제를 포함해서 모든 중요한 문제들은 천안 시민들이 결정하실 수 있도록 모바일 주민투표로 결정하겠습니다.
예. 천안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부분은 시민들과 함께한 결정을 따른다라는 말씀이시거든요.
네, 그렇죠. 그게 민주주의죠.
예. 예, 지금 계획하신 일들 잘 이루셔서 정말 천안 시민이 행복하고 정말 대한민국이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천안을 만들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시면 만들어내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